미안한 눈빛과 너는 너 떠나줄. 첫 스킨십을 성공했던 곳.
익선동 쪽에 와 있습니다.
발음 똑바로 해야지.
익선동. 우리가 썸 탈 때 왔던 첫 장소라서 한번 골라봤어요.
아, 그래, 아니.
아, 내가 얘기할 땐 좀 가만히 좀 있으라고 오빠가 또 얘기했잖아. 네.
첫 스킨십 장소로 왜 여기가 좋다고 했냐면은, 이제 일로 와, 여기 사람 부딪힌다. 요렇게 이제 가주는. 여기는 항상 이렇게 어깨를 피해야 돼.
이렇게 되게
오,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오, 이리 와, 이리 와. 이럴 수가 있어. 여름에는 사실 역효과가 날 수도 있다는 거. 이렇게 붙으면은
아, 더워. 안 박았어. 아, 유튜브 각이었는데.
유튜브 각을 신경 써 이제. 한 번에 보통으로 조회수가 나온다고 하면은, 잘 나온다고 하면은 할 수 있습니까?
할 수 있죠. 그럼요, 그럼요.
오호.
구독자님들을 위해서라면.
진짜로?
아! 이제 들어갈 것 같아요. 저희 한 지금 20분? 20분 기다렸지? 15분 20분 왔는데 엄청 더 죽는 줄 알았거든요. 이제는 좀 시원한 것 같아요. 여기 분위기가 되게 좀 좋아요.
내가 줄게 먼저. 맨날 속아, 맨날.
안 된다니까. 되네. 썸 탈 때 오기 좋은 곳.
여자분들이 좋아할 분위기예요. 여자분들이 좋아하는 분위기여서 오는 거지 뭐 음식이 특별히 맛있다 그런 건 아니에요.
아, 맛도 있긴 해, 근데.
저는 솔직 리뷰. 분위기 좋으면은 약간 긍정적으로 가는 스타일.
아니야. 진짜 맛있어. 별로라고 하지 않았어? 반티. 다 먹고 카페를 가려고 합니다. 뒤에 누가 이렇게 따라오는 것 같아. 아, 나만 사? 오빠 총 잘 쏴?
총 잘 쏘지.
저격수 출신이야?
저격수?
응.
공익 출신 저격수가 어디?
자, 한번 해보자. 못할 것 같은데, 잘. 오. 네.
자, 이제 너벙이 차례. 어? 그거 알아서 하는 거지. 너벙아 쏠 때마다 여기 저기 살이 떨려.
어, 떨려. 어, 떨려. 떨려.
파도 치는데 파도?
에이, 뭐야 이게. 에이.
<laughs> 에이.
아니. 돌아와.
빵, 빵. 익선동 서울 카페 왔어요. 오른쪽, 왼쪽, 오른쪽, 아싸.
주려고 했어.
왜? 탕탕탕탕.
또.
방금 카메라 켜기 전에 내가 막 자르니까 아, 하지마 막 이러더니 방금 하니까 하지마.
타임.
<gasps> 팔이 뭐 거의.
괜찮네 저기.
응.
가본 거 같아.
언제?
어?
언제?
너봉이 만나기 전에. 아, 여기가 저기구나. 뻥타임.
포장마차 꼭 가야 된다고 해가지고 맞지?
짠.
오, 맛있어 보여. 짜다. 많이 짠데?
저희도 막 입이 되게 고급지진 않아서 웬만하면은 잘 먹을 수 있는데 썸녀랑 오면은 썸 타다가 쌈 타.
굳이.
썸 타다가 쌈 타.
조용히 해라 이 쪽팔리게.
우리 아빠랑 좀 코드가 맞아.
공감해요? 안 공감하죠?
그래도 아버님 세대랑은 다르죠.
음식 진짜 안 남기는데 한번 보세요.
나 이동. 짠! 들어왔어요, 또.
오늘의 마무리는
짜란. 이것은 쌀로 만든 증류수입니다. 설탕이 안 들어갔어요. 마이.
다음에 다시 만나요.
다시 만나요.